웬디 삼 사 사 이 삼.
정답!
그렇지.
촉이 좋아요.
잘했다, 잘했다.
역시 대장님 믿고 있었다고.
삼가스, 삼가스, 삼가스. 뭐 할까요, 뭐 할까요?
뭐 깔까?
웬디가 대장이에요.
웬디가 대장이야.
대장, 대장.
<laughs> 감속기.
감속기.
뭐요?
오!
나이스!
도로.
엔지 맨 끝에 거 십이.
와. 와, 니야 잘한다. 역시 대장님. 아, 나 미치겠네.
건들지 마, 건들지 마. 저 건들지 마.
나 미치겠네.
저 건들지 마.
어.
건들지 마.
저 건들지 마.
건들지 마. 아, 누가 갖고 있는 거야?
건들지 마, 건들지 마.
이거 아무도.
못 찾는데, 못 찾는데.
<laughs> 저기 건드려 볼게요.
저.
건들지 마! 건들지 마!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니아를 건드려요, 차라리.
니아를 건들어 차라리 말하.
두 번째 거. 네. 구, 구.
아닙니다.
근데 이 죄송한데 이번은 틀리면 끝나요. 죽어요, 저희.
네.
대장 괜찮아요. 괜찮아. 잘 될 거야.
잘 될 거야.
진짜로? <laughs>
니아의 두 번째 거. 구.
와, 대박이다.
나이스.
대장이 해냈다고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끝난 거야?
네.
끝난 거야? 좀 더 작은 거야?
그럼 끝이네.
어, 끝났네. 우리 성공했다.
끝났네. 와!
팔 팔 팔 팔.
성공!